김용빈, 어린 시절 구미에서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? 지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익숙하지만 사실 그 시작은 놀랍도록 소박하고 간절한 순간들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그때의 이야기를 알게 되면 누구라도 마음이 뭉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구미의 작은 골목길, 또래 아이들이 축구를 할 때 김용빈은 벽돌 위에 앉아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. 노래방 기계가 없던 시절, 그는 동네 반상회 마이크를 빌려 목청껏 트로트를 흉내냈습니다. 주변 어른들은 저 아이는 꼭 가수가 될 거야 라며 웃었고, 친구들은 장난스럽게 손뼉을 쳤습니다. 하지만 속으로는 부러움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습니다. 집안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어머니는 노래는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며 언제나 아들을 격려했습니다. 가끔은 시골 장터 무대에서 열리는 작은 경연대회에 나가 비 오는 날에도 우비를 입고 노래하는 어린 김용빈을 본 사람들이 감탄하며 저 목소리가 언젠가 크게 울려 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. 지금도 구미의 이웃들은 그때 들었던 목소리가 지금 무대 위 목소리와 똑같다며 자랑스러워합니다. 이야기의 감동은 여전히 이어집니다. 김용빈은 최근 방송에서 어린 시절 자신의 꿈을 언급하며 가수라는 직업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어릴 적 구미에서 노래하던 그 마음을 지켜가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의 말에 팬들은 뜨거운 박수와 댓글로 응답했습니다. 결국 그는 어린 시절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낸 주인공이 되었고 동시에 고향의 자랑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김용빈의 이 어린 시절 꿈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.